안녕하세요. 내시경 검사 받으셨다고요? 그런데 보험금은 아직 청구하지 않으셨다고요? 모르고 그냥 넘기면 수십만 원이 그냥 날아갑니다. 오늘은 내시경 받고 보험금 청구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건강검진 목적으로 받은 내시경은 보험금이 안 나옵니다. 아무 증상도 없고 그냥 정기검진이라서 받으셨다면 실손보험 청구는 어렵습니다. 하지만 두 번째, 속쓰림이나 체중 감소, 혈변 같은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서 권유를 받아 내시경을 받으셨다면 실손보험으로 검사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. 세 번째, 용종을 제거했다면 단순한 검사비뿐 아니라 수술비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보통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 진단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게 핵심입니다. 의사 선생님은 그냥 양성 용종이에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꼭 조직검사 결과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고등급 이형성 혹은 제자리암 이런 표현이 있다면 암 진단비나 제자리암 진단비까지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수백만 원 이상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. 다섯 번째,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어르신 한 분은 단순히 용종만 제거한 줄 아셨는데 조직검사 결과 고등급 이형성이 나왔습니다. 결국 실손 구만 원, 수술비 오십만 원, 진단비 약 오백만 원, 총 오백오십구만 원을 받으셨습니다. 여섯 번째, 청구하실 때 진단서만 믿지 마세요. 진단서에는 보통 디 십이 양성 용종 코드만 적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렇게 되면 보험사가 암으로 인정하지 않아서 진단비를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반드시 조직검사 결과지를 함께 제출하시고 필요하다면 디 십이에서 디 영일로 코드 수정 요청도 가능합니다. 일곱 번째, 보험금 청구는 보통 삼 년 이내가 원칙이지만 삼 년이 넘은 건이라도 사정 설명을 잘하면 지급된 사례도 있습니다. 무조건 해보는 게 이득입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. 건강검진 내시경만으로는 보험금 안 나옵니다. 증상이 있어서 받은 내시경은 실손보험 가능. 용종 제거하면 수술비까지. 조직검사에 제자리암 있으면 진단비 수백만 원 가능. 진단서만 보지 마시고 조직검사 결과지를 꼭 확인하세요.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조직검사 결과 한 줄로 수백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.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오늘 영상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. 여러분의 보험금 한 푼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